안녕하세요.
아보미입니다. 오늘은요, 개인적으로 제가 참 좋아하는 작가, 한국의 추상미술을 이끈 김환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한국 삼 대 화가로 박수근, 이중섭, 김환기를 꼽죠. 어, 작품의 가격이 꼭 작품의 가치를 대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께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말씀드리자면, 자, 보세요. 어, 대단한 작가인 것은 분명하죠. 김환기는 한국만의 서정적인 감성을 서양의 모더니즘과 결합해서 아주 독보적인 예술 세계를 펼친 작가예요. 오늘은 그의 삶과 작품 세계를 소개해드릴게요. 김환기는 천구백십삼 년 일제강점기죠. 전라남도 신안군의 한 섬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김환기의 아버지가 이 일대에 섬을 몇 개 갖고 있었다고 하는 걸 보면 굉장히 부유한 집에서 태어났죠. 김환기는 유년 시절을 경치 좋고 아름다운 섬에서 보냈어요. 그래서 훗날 타지에 가서도 이때의 기억이 아련하게 남아서 작품 속에도 많이 반영이 됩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제대로 된 교육을 받기가 힘들기 때문에 김환기는 중학교 때 일본으로 건너가 유학생활을 합니다. 일본에서 서양의 새로운 미술 경향들을 배웠고 이 시기 그림들은 입체파와 미래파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추상으로 막 넘어가려는 그림들이죠. 대상의 묘사가 원통이나 삼각뿔 등의 기하학적 도형으로 단순화되어 있고 면도 분할되어 있어요. 이후 한국에 돌아온 김환기는 본격적으로 추상미술을 시도하게 되는데요. 이 그림은 김환기의 초창기 작품 론도입니다. 론도는 음악의 한 형식이에요. 알록달록한 색들과 율동적인 곡선으로 음악의 분위기와 리듬, 선율 등을 표현한 것 같아요. 사람을 단순화한 듯한 형상도 보이네요. 자연스럽게 연결된 걸 보면 음악을 감상하면서 음악과 하나 된 사람들 같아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새로운 시도이긴 했지만 특별히 독창적이라는 생각보다는 뭐랄까 서양의 추상미술을 모방, 응용한 느낌이 많이 나요. 아무래도 새로운 미술을 받아들이는 단계였으니까요. 김환기는 집안의 강압으로 결혼을 해서 세 딸을 두는데요. 와이프랑 잘 안 맞았는지 끝내는 이혼을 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지인의 소개로 변동림이라는 여자를 만나는데요. 이 여자가 정말 대단한 여자예요. 작가의 삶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러브스토리가 또 빠질 수 없겠죠.
변동림은요, 이대 영문과를 졸업하고 수필가로 활동 중이었어요. 전에 결혼을 한번 했었는데 전 남편이 그 유명한 천재 시인 이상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상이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죠. 그로부터 칠 년 후에 김환기를 만나게 된 겁니다. 김환기의 첫인상은 어, 키만 멀대같이 큰 시골뜨기였대요. 하지만 김환기는 달랐나 봅니다. 데스티니를 느꼈던 거죠.
그렇지만 자신의 처지 때문인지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지는 못하고요. 편지를 그렇게 보냈대요. 편지로 사랑을 키운 그 둘은 결국 결혼에까지 골인합니다. 물론 양 집안에서 엄청 반대가 심했지만 변동림 씨는 그냥 쿨하게 집을 나와버려요. 그리고 자신의 이름까지 버리고 김환기의 김씨, 김환기의 호였던 향안 해서 김향안으로 개명합니다. 김환기도 새로운 호가 필요하겠죠? 수화라는 호를 만들어서 서로 향안, 수화 이러면서 꽁냥꽁냥 결혼 생활을 해요. 결혼 후 김향안은 미술 공부를 시작합니다. 남편이 화가인데 아내가 미술을 모르면 되겠느냐 하면서요. 남편을 더 잘 이해하고 사랑하기 위함은 물론 자기 개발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이 무렵 김환기는 말갛게 동그란 조선의 백자 달항아리에 흠뻑 빠집니다. 그래서 이 달항아리를 허구한 날 집으로 사와요. 김환기가 그렇게 풍족하진 않았거든요. 왜냐면은 자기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그 많은 땅을 토작농들에게 전부 나눠줬어요. 대단한 사람이죠. 재력엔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가난한 삶을 살았는데 집도 좁고 이런 상황에서 맨날 허구한 날 달항아리, 이따만한 달항아리를 많이 많이 사오니까 와이프의 속은 어떻겠어요? 같이 좋아합니다. 김향안 씨는 같이 좋아해요. 정원에 달항아리를 딱 갖다 놓고 김환기가 막 다리 떴다면서 아, 다리 떴어요 여보 하면서 막 좋아해요. 그럼 옆에서 잔소리는커녕 맞장구를 칩니다. 정말 그러네요 여보. 너무 행복하겠죠. 참 사랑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김환기는 부산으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피난의 고단한 생활상을 담은 작품을 제작하죠. 사람을 빽빽하게 실은 피난열차네요. 참 김환기다운 표현이죠. 마치 아이의 그림처럼 단순하고 천진한 표현에 역설적으로 더 마음이 아려오네요. 김환기는 왕성한 작품 활동을 하며 젊은 나이에 능력을 인정받아 서울대 홍익대 교수로서 제자들을 양성하기도 하는데요. 김환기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파리로 떠나고 싶어해요. 자신의 작품 세계를 더 발전시키는 것은 물론 자신이 어느 정도의 위치인지 세계 무대에서 경쟁하고 싶은 거예요. 열정과 도전 정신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이 얘기를 들은 김향안 씨의 반응은?
마흔이 넘은 나이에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두고 그림을 그리러 파리로 가겠다는 남편에게 무슨 말을 하겠어요. 여보, 나도 유럽에서 공부해보고 싶었는데 잘 됐어요. 제가 미리 가서 기반을 다 닦아놓을 테니까 여보는 천천히 와요. 하고 불어를 마스터하고 파리로 가서 남편 작업실 구해놓고 파리의 예술가들과 미리 친분을 쌓아놓고 김환기의 전시회까지 준비해놓습니다. 그리고 여보 준비 다 됐어요. 빨리 와요.
상상을 뛰어넘죠. <laughs> 김환기는 뭐 이런 아내가 너무 고맙고 존경스럽고 사랑스럽겠죠. 그래서 이 마음을 꾹꾹 눌러 담은 편지와 그림들을 파리로 보냅니다. 이때 주고받은 편지들이 김환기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어요. 가서 읽어보면 마음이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몰라요. 정말 사랑꾼들이에요.
김환기는 교수직을 그만두고 그녀가 있는 파리로 날아갑니다. 김향안은 파리의 대학에서 미술사와 미술평론을 공부하고요. 김환기는 작품 활동을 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부딪히며 김환기는 깨닫습니다. 새로운 예술, 세계적인 예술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본질을 발견하고 근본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요. 그래서 김환기는 한국의 자연과 전통 기물에서 영감을 얻어 작품 활동을 이어나갑니다. 처음에는 항아리, 십장생, 매화 등을 활용한 반추상 정물화 작업을 했고요. 후에는 산, 달, 강, 새, 사슴 등 고국 산천의 풍경을 구현합니다. 서양의 상징과 추상의 기법을 따오되 자신의 정체성, 즉 한국적 미를 지키려는 의지를 강하게 보였어요. 작품들을 보면 파란색이 굉장히 많이 쓰였죠. 서양에서 파랑, 블루는 우울함을 상징해요. 대표적으로 피카소의 청색시대 작품들만 봐도 우울함 그 자체죠. 그런데 김환기의 그림에서 우울감, 좌절, 슬픔, 무기력함 이런 게 느껴지시나요? 전혀 안 느껴져요. 한국의 청색은요, 만물이 생성하는 기원, 생명력의 상징이에요. 신비로운 에너지가 느껴지죠. 김환기는 작품을 통해서 한국의 푸른 빛깔은 서양의 블루와는 다르다는 것을 강조했어요. 우리 환기 선생님 점점 더 멋져지십니다. 김환기는 파리에서 돌아와 뉴욕에 정착하기까지 서정적인 추상화면으로 한국의 고유한 정서를 표현하는 데 힘썼습니다. 뉴욕에는 왜 갔을까요? 상파울루 비엔날레에 한국 대표로 참가했는데요. 이때 김환기는 명예상을 받습니다. 대상을 받은 작가가 아돌프 고틀리브라고 미국 뉴욕의 추상표현주의 작가예요. 이 작가의 그림에 자극을 받습니다. 당시 미국, 뉴욕은 서양 현대예술의 새로운 중심지였죠. 매일매일 최초와 최고, 최다 기록을 갱신하는 엄청난 예술의 장이었어요. 추상화로는 로스코, 잭슨 폴록 등이 활동하고 있었죠. 김환기는 이곳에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작업에 임합니다. 쉬운의 나이예요. 생활비를 버느라 난생 처음으로 육체 노동을 하고 공장에서 그림을 그리며 힘겹게 생활을 이어나가면서도 작품 활동을 꾸준히 해나가죠. 김환기에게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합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조형 실험을 해요. 보다 근본적인 것을 추구하다 보니 구도는 점점 간결해지고 색감은 깊고 선명해지죠.
부와 명예를 버리고 고달픈 예술가의 삶을 자처했지만 항상 곁에는 세상 누구보다 사랑하는 서로가 있었기에 그 힘든 생활을 버티고 걸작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자, 올 게 왔습니다. 김환기는 드디어 오랜 실험 끝에 육 년 만에 점, 선, 면의 순수한 조형 요소로 가득 채워진 전면 점화를 그리게 됩니다. 다양한 재료와 획기적인 실험 정신으로 예술의 정점에 이르게 된 거죠. 그의 대표 장르인 점화가 탄생합니다. 이 그림 본 적 있으신가요? 최근 종영한 드라마 남자친구에도 이 그림이 나왔었는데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라는 작품이에요. 세로가 거의 삼 미터 되는 큰 그림인데 이 커다란 캔버스를 점으로 가득 채웠어요. 정확히 말하면 무수히 많은 사각형 속에 점을 하나씩 찍어 넣었어요. 김환기는 점을 하나씩 찍을 때마다 고향을 추억하고 그리운 사람들을 떠올렸다고 해요. 이 점들은 집단을 이루며 면이 되고 면들은 서로 모이고 나뉘고 회전하는 등 다양하게 변화합니다. 캔버스와 유채 물감으로 서양의 재료와 기법을 사용했지만 표현에서는 물감이 스며드는 느낌, 자연스러운 번짐 효과 같은 수묵화 스타일로 동양적인 정서를 나타냈어요. 서양인의 눈에도 굉장히 신선했겠죠. 한국적 추상화를 알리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바로 이 그림이 무려 팔십오억이 넘는 한국에서 가장 비싼 그림이에요. 실제로 보시면 색감이 정말 예뻐요. 이 그림이 이 위, 올해 칠십이억 원에 거래되었어요. 김환기 작품 중에서도 붉은색 점화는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 좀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된 것 같습니다. 그 큰 캔버스에 점만 찍혀 있는데도 이게 그냥 기계적인 느낌이 아니라 뭔가 묘한 울림을 줘요. 굉장히 서정성이 짙습니다. 숭고하다는 말이 어울려요. 그림에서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우주 같기도 하고요. 신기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좋더라고요. 사실 이 작품들은 무조건 크게 봐야 해요. 서울 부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환기미술관에 가시면 원래 사이즈의 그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김환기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는 미술관이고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남편을 위해 아내인 김향안이 하나부터 열까지 세세하게 신경 쓴 공간이에요. 김환기의 작품을 가장 잘 알고 그를 가장 잘 이해하는 또 다른 김환기인 김향안이 그의 작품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김환기는 천구백칠십사 년 육십일 세의 나이로 뉴욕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이 그림이 김환기의 마지막 그림입니다.
홀로 남은 김향안은 환기재단을 설립하여 세계 곳곳에 김환기의 작품을 알리고 전시합니다. 또 남편의 뜻대로 젊은 예술가들을 후원하는 문화사업도 많이 진행하고요. 책도 여러 권 남깁니다. 김향안의 에세이 월하의 마음이라는 책을 읽으면 두 천재의 아내였던 그녀가 어떤 삶을 살아왔고 어떠한 마음으로 사람과 예술을 사랑했는지 잘 느낄 수가 있고요. 정현주 씨가 쓴 책이죠. 우리들의 파리가 생각나요. 이 책을 보시면 어, 김환기와 김향안이 주고받은 편지를 모아놓은 책이거든요. 편지가 직접 이렇게 있고요. 그림도 수록되어 있고요. 같이 찍은 사진도 많이 있어요. 지금 사랑을 하고 계시거나 사랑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환기의 에세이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이 책은 김환기 씨가 쓴 글을 모아놓은 책이에요. 이러한 책들을 읽으면 아마 백 퍼센트 환기미술관에 가보고 싶어지실걸요? 작가에 대한 애정이 생긴 후에 그림을 다시 감상하면 또 와닿는 게 깊이가 다르거든요. 이제 완연한 가을이죠. 독서의 계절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책도 읽으시고 환기미술관에 나들이도 가보시는 건 어떠세요? 분명 좋은 시간 되실 겁니다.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직접 다녀오신 분들은 소감 댓글 달아주시고요. 가장 인상 깊었던 작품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싶어요. 그럼 우리 댓글에서 만나요. 기다릴게요. 안녕!